Good morning, good morning.
Hello.
Hi 노아. 오늘은 노아, 성식, 봉현, 그리고 이렇게 저까지 4명이 갑니다. 도착해서 보니 고프로를 깜빡했어요. 여기는 Overlook Mountain Trailhead parking이고 이제 곧 하이킹 시작합니다. 맞은편은 이렇게 temple이 있어요. 자, 누가 sign in 해주세요.
봐봐, 이어 놓아.
자, 여기서 Fire Tower까지 2.5고 Echo Lake까지 4마일이다. 5마일이 아니었네. 내가 잘못 생각했나봐.
그럼 4월에 더 일찍 가겠네.
그 위에 가서 점심 먹고 그리고 가자. 이제 호텔까지는 계속 이런 길로 올라가. 어이, 보기 좋은데 3명? 2마일 계속 이렇게 걷고 거기서 Echo Lake까지 2마일.
아, 이제 좀 열이 좀 올라오네.
땀나지?
이제 좀.
땀나려 그래. 조금 쉬고 올라가자.
0.5마일 걸었음, 그지?
야, 자꾸 새 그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그렇지.
힘들어.
Overlook Mountain House ruin에 왔습니다. 야, 저 뒤에 보이고. 파이팅! 수고했어. Let's get going. Wow. One, two. 자, 안에 들어가 봅니다. 우, eerie.
와.
노아, just think. 옛날에 여기 놀러 왔던 사람들 다 죽었어. <laughs>
벽난로 있어.
그렇지.
여기가 로비 정도 되는 것 같아.
그지? 뱀 조심하고. 여기에 조그만 하우스도 있어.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 뭐가 있을까요? 오,
Long stairs. 아, 성식아, 밑으로 많이 내려가네.
자, Overlook Mountain House를 뒤로 두고 이제 우리는 갑니다. 엄청 추워요. <laughs> 추워서 올라가기가 싫어지네. 아, 저쪽에 저거는 reservoir map을 봐야겠습니다. 아, 노아랑 저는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야, look this way. Look at all the mountains. 아, 여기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Wow, nice. Lunch spot을 제가 지키고 있고 친구가 지금 무겁게 내 가방을 들고 오고 있습니다. 아, 저기 보이네요. 마중 나가겠다.
Thank you. 고마워. 내가 꼭 이걸.
여기서 <laughs> 자자.
불 피고 180.
와, 죽이는데?
아, 점심 먹기 최고지 않냐 여기?
먼저 피고 손 수 있는데 여기?
뭐 fire pit 있으니까 해도 되겠지. 자, 점심 먹자. 아, 수고했어. 자, 점심시간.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케이. 2 miles from here. Okay? You guys ready? Go go.
친구들 뒤에 잘 오고 있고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Echo Lake 나옵니다. 자, 이제 우리 Echo Lake로 이제 내려가면 돼. 수고했어요. 조금만 더 가면 된다. 0.7마일 정도 아니야? 0.6?
진짜 많이 왔다고 생각했는데 이만큼 또 더 가야 돼?
아니, 0.6마일. 그러니까 1.4마일 온 거지. 많이 온 거지.
난 기본상은 2마일 넘게 온 줄 알았어.
<laughs> You wish.
가자.
자, 가자. 쭉쭉 이렇게 내려갑니다. 길은 별로 어렵지 않은데, 내일은 이걸 다시 다 올라와야 되는 게 그게 약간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무난할 것 같습니다. 저기 뒤에 호수가 보입니다. 짠! 저기 shelter가 보입니다. lake는 다 왔고, shelter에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쪽에 campsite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이 shelter에 사람도 있고 저쪽에도 텐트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들어갔다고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campsite가 하나 있는데 더 좋은 곳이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래, 여기 site number 7, number 8으로 한번 가보자.
저 다음 것도 가보자. 저기 또 있잖아.
오케이, 한번 가보세요. Go go go. 다음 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래, 가보자.
야, 근데 좋다 여기. 그지? 바로 lake view고.
야, 이게 number 7이네. 그러면 적어도 6개 더 있다는 소린데.
나 이거 알고 의자 안 가져왔어. 그냥 돌 의자 쓰려고.
진짜?
의자 안 가져왔어. 무거우니까.
여기다 불 피고.
와, 바로 호숫가에 좋은 자리 찾았습니다. 다들 텐트 칠 자리 찾고요. 아마 저는 여기에 칠 것 같습니다. 여기 돌도 없고, 낙엽도 있으니까 낙엽들을 insulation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솔로 가져왔고요. 친구들도 다 친 것 같아요. 텐트 다 치고 이제 커피 한잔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고프로를 가져왔는데 고프로의 micro SD 카드를 안 가져왔고, 친구는 필터를 가지고 했는데 <laughs> 필터가 빠진 것 같아요.
아이.
<laughs> 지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어, 아니다.
가져왔어? 아, 친구가 water filter를 찾았나 봅니다.
내가 컵 안에다 넣어놨어.
아, 그랬어? 어, 다행이네. 우리 텐트 사이트 바로 옆에 이렇게 물이 있어요. 자, 우리 텐트 친 곳은 저기, 물은 여기. 커피 타임. 따뜻한 tea 마시고 쉬고 있습니다. 자, 둘이 smile. 사진 하나 찍어줄게. 1, 2, 3. 지금 3시가 아직 안 됐는데 해가 벌써 저기까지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한 4시 반이면 해가 질 것 같습니다. 이 호수가에는 beaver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beaver들 때문에 이렇게 나무들이 다들 죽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조금 무장했습니다. 나무는 이제 저렇게까지 필요하나 싶지만 어디 갔지? 여기 있습니다. <laughs> 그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자, 이제 4시 지났어. 저녁 준비합니다. 불도 시작했고 두 셰프가 저녁을 준비합니다.
어, 깜짝이야. 야, something wrong이다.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게 저번에 가져올렸던 거야?
아니야, 괜찮아.
갈비. <laughs> 드디어 먹네. 고기부터 먹고. 너 how is it?
Good.
Good? 먹어. Yum. 오케이, 먹으세요. 이제 닭갈비까지 나왔습니다.
먹어.
밥 number 2. 이건 어떤 밥이야?
이거는 Spanish rice. 일로 와.
Spanish rice? 오케이, 알았어.
너 컵.
지금 저녁 8시고 밤 8시고 이제 텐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정리 조금 하고 그리고 좀 일찍 자려고요. Good night. Good morning. 6시에 일어나서 지금 불 살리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불을 열심히 만들고 있는 김성식 군. 아침 준비 중으로 바쁩니다. Scrambled egg를 가져왔고 커피도 끓이고
네, 소세지
소세지 할 거야?
해야지.
이러니까 우리가 가방이 가벼울 수가 없어. <laughs>
여기 사과도 있어. Anybody want apple?
오케이.
그냥 English breakfast네. Echo Lake campsite number 6, 6번에서 잘 보내고 이제 갑니다. 지금 8시 반 조금 넘은 것 같아요. 8시 한 35분? 자, 마지막 비디오. 떠나기 전에 마지막 비디오입니다. 끝. Parking lot으로 돌아왔습니다. Stop. 여기서 stop 하겠습니다. Stop.